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대박주 시간입니다. 어제는 제가 출장 관계로 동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어제도 엄청나게 힘들었는데 오늘도 힘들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당분간 여러분들이 잘 포트폴리오를 잘 운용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여러분한테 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건데, 여러분들이 A라는 종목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오늘 20%, 10% 정도 빠졌어요. 또 이 종목도 10% 똑같이 빠졌다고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건데, 실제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침에 오전에 쭉 올라가다가 오후에 또 다 빠져버렸는데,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만약에 10개의 보유 종목이 있다면 이 10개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조정을 해야 돼요. 구조조정을 해야 돼요. 이걸 팔고 이쪽으로 옮겨 타든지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쪽에 옮겨 타려고 하면, 와, 내가 지금 이거 2천만 원치 샀었는데 지금 1,000만 원 손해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 이렇게 옮겨 타는데 왜 그런 계산이 나옵니까? 제가 컨설팅을 할 때 <laughs> 제일 힘든 부분이 이 부분인데, 특히 여자분들은 이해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예, 마치 우리가 돈을 벌면 되는 거지 꼭 그 종목을 사고 팔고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팔고 사고 할 때는, 지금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아 좋아, 내가 그동안에 내가 구조조정을 못했는데 아 이제 구조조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네 라고 해서 좋은 종목은 보유하고 나쁜 종목은 손살같이 팔고 그 판 돈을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좋은 종목에 대한 정의가 뭐예요? 자, 앞으로의 테마, 강력한 테마 종목일 것, 예를 들어서 이게 5G에 속한지 MLCC에 속한지 아니면 뭐 전기차에 속한지 아니면 수소차에 속한지, 그 중에서 테마에 속해 있다 하더라도 강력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지금 다 잊어버리고 계실 건데요. 지금은 오로지 지금 일본 무역 수혜주 밖에 지금 기사가 안 떠오르잖아요. 그리고 그 종목밖에 안 올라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5G 종목 다 잊어버렸죠. 전기차 종목 다 잊어버렸죠. 수소차 종목 다 잃어버렸죠. 다 잊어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계속 낮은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죠.
자, 요즘은 시장을 나누면 이렇게 크게 네 등분으로 나눠야 돼요. 아마 9시부터 10시, 10시에서 12시, 아니면 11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4등분을 해야 되는데, 오늘도 보세요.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하락했다가 바로 상승을 하다가 또 약간 하락하고 쭉 올라가다가 이래가지고 모든 전 종목이 그냥 빨간불로 바뀌다가 그냥 쏜살같이 빠져버린 거죠. 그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판에 한 10포인트 정도 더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전략이 중요하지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종목을 구조조정을 하게 되면 이제 남는 게, 아, 내가 바이오 종목을 많이 가지고 있었네. 아니면 내가 뭐 남북 경협 쪽에 종목이 많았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서서히 빠른 속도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구조조정을 하지 않으면서 아, 내가 언제 본전 찾지? 아, 원금만 되면 내 이제 주식 투자 안 해. 이렇게 여러분들 하고 계시는데, 그래가 본전 찾겠어요? 못 찾아요. 자, 지금은 어떤 애널리스트들은 지금 1800까지 빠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며칠 전만 하더라도 에이, 그럴 리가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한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같이 한 두 번만 내려가 보세요. 그냥 1800도 안 가는지. 그렇지 않나요? 자, 지금은 모든 게 문제가 풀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모든 게 더 엉클어지고 있죠. 자, 한번 볼게요. 미중 무역이 잘 될 거다라고 해서 생각했었어요. 근데 완전히 X로 돌아서 버렸죠. 그러다가 마지막 환율 전쟁으로 돌아섰죠. 너 중국? 그래. 내 관세 올리니까 관세 올리는 만큼 네가 환율 조절을 하겠다? 야, 내가 트럼프가 내가 바본 줄 아냐 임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환율 지정을 해버렸죠. 오늘. 어떻게 돼요? 자, 미국과 한국이 지금 이렇게 나쁜 관계를 가지고 있겠다는 것도 지금 한 달 전에만 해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마 아베는 올 초부터 아마 그렇게 계산을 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는 몰랐죠. 우리는 알 수가 없죠. 네. 지금은 모든 지금 세계의 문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심지어는 지금 현재 미국도 이자가 다시 제로금리로 간다라는 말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를까. 예를 들어서 일본은 살아남아 있을 줄 모를까. 중국이 흔들리면 한국도 엉망이 되겠죠. 솔직히 그렇지 않나요?
아니, 미국과 중국이 잘 타협을 하지 않으면 주식시장이 제대로 존재할까요? 네, 힘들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네, <laughs> 여러분들 그거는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구성을 해야 됩니다. 오늘같이 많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익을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코스닥도 오늘 빠졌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쭉 올라갔다가 바로 그냥 빠져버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에 좋았던 종목들이 다 다시 또 다 3, 4%씩 하락하는 국면으로 가버렸죠. 자, 첫 번째 오늘 대박주 종목은 CJ 시푸드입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어묵, 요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은 그 테마별로 보면 지금 현재 수산계통의 종목들이 많이 좋았었어요. CJ푸드하고 그 다음에 동원산업, 그 다음에 일본 불매 관련 종목들, 그 다음에 출산 장려 종목들, 그 다음에 구제역, 광우병 종목들, 그 다음에 엔젤 사업, 그 다음에 패션 의류, 이쪽 테마들이 좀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자, CJ 시푸드는 여러분들이 이 회사는 원래 그 삼호물산이라고 삼호 어묵을 출시했었죠. 그 내수시장에 시작해가지고 주요 어묵, 맛살, 햄, 김 이런 게 있었는데, 이 회사가 이제 그 CJ 제일제당의 CJ 그룹 회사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일단 CJ 제일제당이 49%인가 46%인가 지분을 보유하고 현재 있죠. 일단 오늘 30%로 상한가를 쳤고, 이게 지금 이 그래프가 지금 외국인 보유 현황인데요. 여러분 외국인 지분율이 점차 점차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올라간다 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시가총액이 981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요, 일단 외국인들이 CJ 계열사고 이 종목이 괜찮다고 하면 이 종목을 대량으로 매수를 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외국인 소진율이 3.3% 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현재 순외국인이 순매수를 33만 주 정도 했거든요. 726만 주, 724만 주 거래량 중에서 외국인이 30만 주 가까이 샀습니다. 당연히 CJ 계통 회사니까 보나 안 보나 재무제표는 뭐 괜찮겠죠. 당연히 뭐 1700, 1600, 1500 계속해서 흑자를 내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오늘 상한가 같지만 길게 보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보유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일단 많이 지금 낮은 가격인데다가 외국인 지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오늘 깨끗한 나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한 나라는 오늘 580만 주 거래를 했습니다. 580만 주 거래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일본 불매 운동의 반사 이익을 받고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일단 오늘 외국인들의 지분은 뭐 조금씩 조금씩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일단 이 회사는 지금 개인이 오늘 580만 주 중에서 외국인이 한 10만 주, 어제는 5만 주, 뭐 2만 주 요래밖에 안 사거든요. 외국인이 이 보유 지분이 줄어든다는 말은 이 회사가 앞으로 전망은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왜? 외국인이 자꾸 올려놓고 계속 팔아먹고 나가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 불매운동, 그 다음에 일본 그 수혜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만약에 다 팔기가 힘들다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10%씩 계속해서 분할 매도를 하는 게 유리하다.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잘 잡았으면 매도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잘 해야 되거든요. 자, 일단 외국인 지분이 떨어지니까 나도 지분을 낮춰야 되겠죠. 당연히. 그렇죠. 예, 일단 외국인 지분이 1.7%입니다. 뭐 회사는 지금 현재 매출액은 괜찮아요. 예, 괜찮은데 지금 적자로 돌아섰죠. 근데 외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자를 내고 있는 기업에 잘 투자를 안 해요. 예, 그런데 이 회사는 만약에 일본 불매 운동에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가 아니라면 이 종목은 오늘 상한가 갈 이유가 없는 종목이죠. 거기다가 외국인들이 지분율을 계속 낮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모나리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나리자는 2300만 주를 거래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제 4일 연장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오늘 이 종목도 지금 2100만 주 중에서 개인이 2100만 주를 매수를 했고, 그리고 외국인은 한 100만 주, 그 다음에 기관들은 한 28,000주 정도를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일단 이 회사는 화장지 제조 판매를 하는 회사죠. 일단은 뭐 계절 요인과 경기 변동성이 타 산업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편이기도 합니다. 일단 외국인 지분도 거의 최고조로 올랐다가 지금 현재 1.25% 정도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외국인은 속성상 절대 재무제표가 좋지 않으면 보유를 오랫동안 하지 않습니다. 이 회사도 보면 1200, 그 다음에 1100, 그 다음에 1100 해서 지금 현재 2018년도에 적자로 돌아선 기업이죠. 지금 쌍방울도 그렇고 이게 내수 시장이 영 엉망이 나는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에 뭐 화장지를 펑펑 쓰던 그러한 태도에서 조금 아낀다고 하면 이 소비재는 우리가 좀 아끼면 진짜 10분의 1 가량으로 소비를 줄일 수가 있는 게 또 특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수 시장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매출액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코스모 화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 화학은 뭐 또 이것도 지금 뭐 일본과의 지금 현재 그 무역 갈등 때문에 받는 수혜주이기도 하죠. 코스모화학은 2차 전지에 관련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산화 티타늄, 그 다음에 폐수 처리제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기능성 필름, 그 다음에 2차 전지용 양극 할 물질들을 생산 판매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오늘 200만 주 거래 중에서 외국인이 40만 주를 거래했습니다. 자, <laughs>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렸죠. 그래서 거래량에서 10% 이상만 거래하게 되면 오늘 주가는 5에서 10% 정도 뛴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20%니까 거의 뭐 15% 정도까지 올라가야죠.
자, 이 종목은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기술적 분석에 입각해서 딱 지금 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죠. 내일 상승한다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게 기술적 분석에 입각해서 지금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없는 거죠. 이게 지금 5일 이동 평균선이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MACD oscillator인데 이게 최저점으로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했죠. 이제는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종목이 내일부터 이렇게 5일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간다는 거거든요. 오늘 그러면 15% 떴는데 내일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올라갈 수 있다는 이유는 뭐죠? 올라갈 수 있다는 이유는요. 우선 외국인이 오늘 40만 주를 샀다. 몇 퍼센트? 20% 가까이 샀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외국인인 지분율이 상승하고 있다 하는 거고, 또요? 또 뭘 보면 돼요? 자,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면 되겠죠. 2800, 4300, 6700, 2019년 6680. 그리고 또 뭘 보면 돼요? 지금 현재 2019년 3월 첫 분기 1400, 그 다음에 11억 이익에 났습니다. 자, 2차전지 강력한 테마주죠. 예. 그리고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2차전지용 양극화 물질, 그 다음에 재무제표 괜찮고 외국인이 계속 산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그래프가, 이 차트가 요렇게 갈 것 같으세요? 아니면 요렇게 갈 것 같으세요? 아니면 내일, 오늘 올랐으니까 내일 빠질 것 같아요? 오늘 같은 장에서 15.13% 올라갔다. 예, 엄청나게 내공이 있는 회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내일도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지금 현재 모든 게 차트상 볼 때. 이제 좀 아시겠어요? 어떻게 분석하면 얘가 좋은 종목인데 내일 어떠한 반응, 그러면 최악의 경우 내일 만약에 이렇게 빠졌어요. 만약에 내일 여기서 시작해 가지고 밑으로 빠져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예, 여기서 샀어요. 빠졌어요. 예, 추적 매수하세요. 예, 얼마나 더 떨어지겠어요? 이 종목이? 한번 볼까요? 길게? 얼마나 떨어질 것 같아요? 자, 최고가가 35,000원에서 지금 8,600까지 떨어졌는데 이 종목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5,000원요? 네, 5,000원 떨어진다고 할게요. 그러면요. 그러면 7분의 1 가격으로 떨어지는 건데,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사서 보유할 수 있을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모, 예, 자, 일단은 요 종목 여러분들이 잘 보고 추천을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리고 오늘 또 급등을 했던 아가방 컴퍼니, 아가방 지금 내수 시장에 지금 하고 있는 회사들은 참 힘든가 봐요. 그렇죠. 여러분들 뭐 아가방 컴퍼니도 실제 내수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회사이기도 한데, 일단은 뭐 이 회사도 <clears throat> 이 회사는 사실 제 친구 그 매행이 하는 회사이기도 한데, 유아용 의류, 그다음 완구 이런 걸 주로 많이 하죠. 뭐 진짜 한국에서 아가방 모르는 사람은 없죠. 자, 이 회사도 보면 오늘 860만 주 가까이 거래했는데 외국인이 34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 외국인 지분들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네요. 지분율 떨어지고 주가가 빠짐과 동시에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빠지니까 지분을 줄이려고 손실을 적게 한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현재 여기까지 와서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이 막대표는 여러분들이 실제 뭐 29% 올랐지만 이 종목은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다. 왜 그러냐 하면 뭐 모나리자하고 뭐 비슷한 패턴입니다. 왜 국내 내수 시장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제 내수를 하고 있는 모든 회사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를 내고 있는 그러한 행편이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대박주 중에서 내일 우리 유심히 봐야 할 회사가 코스모화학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스모화학, 그 다음에 CJ, 씨푸드 두 종목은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고 한번 체크하고, 아니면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한 5% 내지 한 10% 정도 한번 투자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대박주 여러분들이 잘 보셨고요. 대박주는 뭐 급등한 종목들을 주로 다루고 있지만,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해야 할 종목들도 유심히 제 동영상을 듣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꼭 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자 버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